플래티넘 필드 할 때 딴 생각 안 드시나요? 무슨 생각 하실까요? 어, 이거 보낸 사람 어떻게 죽여버릴까? 아,
현피당의 대가리 뽑힐지언정 지금 당장은 풀필 가시죠.
풀필 돌린 분들께 여니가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오빠! 여니 플래티넘 필드 너무너무 가기 싫어요.
하지마!
오빠! 그것만은 여니가 싫어 싫어 안 돼 안 돼.
<laughs> 미친년.
뭐야, 막차 안 끊겼어. 나도 탈래. 탑승 탑승 탑승.
빰빰! 플래티넘 필드가 두 판이어서 두 판째 돌고 있어서 이게 막판이었는데요. 두 판이 돌고 나니까 두 판이 남았어요. 꿈인가? 아, 왜 뭐야? 말 걸지 마요. 그걸 추가하냐. 막차를 타고 있... 아, 말 걸지 마요. 어? 풀필이라고 안 했다고? 아, 아, 왜 그래? <laughs> 아니, 진짜네? 아, 진짜네. 뭐야? 그냥 막차 안 끊겼어? 나도 탈래. 탑승 탑승. 야, 근데 저게 플래티넘 필드 돌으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 아니냐? 미, 미, 미안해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미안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머나 세상에. 그러면 배추만 죽이면 되겠네? 오늘, 오늘 죽일 사람. 오늘 죽일 사람 일 번.
그거 바데인데?
<laughs> 아닌데. 이거 호크아이인데? <laughs> 일 번 참새, 이 번 호크아이, 삼 번. 아, 그려주세요. 한 판 더 추가할게요. 아니, 얘 이랬다 저랬다가.
좋은 말로 할 때 그놈만 봉황으로 그리세요.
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? 오늘은 세 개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하니요? 이게 어디 봐서 여기 초록색 이파리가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선도 이렇게 노란색 여기 이렇게 딱 배추 딱 봐도 배추네.
정답 기영이 머리.
<laughs> 자, 이름 저장해 놓을게요. 여기다가 저 직박구리에 저장하겠습니다. 어, 어, 아, 잠시만요. 아, 직박구리, 어, 이거 보지 않으실게요.
봉황하라고.
와, 씨, 이걸 봉황을 어떻게 그리냐고. 당신이 봉황이 아닌데 봉황을 그리라고 하면 어떡합니까? 알겠어요. 봉황 한번 그려볼게요.
<laughs> 딱 봐도 봉황이죠? 아, 내가 부리 다시 그려줄게. 어때? 봉황이잖아. <laughs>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태보입니다.
아! 봉황, 봉황은 이렇게 날개. 딱 봐도, 누가 봐도 딱 봉황. <laughs> 그리고 이제 배경으로 멋지게. 어, 여러분, 비에이치씨 아니에요. 치킨, 치킨 아니에요. 봉황이에요. 봉황. 멋진 봉황. 전설 속의 그 봉황. 여러분들 비에이치씨에서 저 고소하면은, 어, 일단 법원에서 만날게요. 법원 야방할게요. <laughs> 아니야. 무슨 그림을 그려줘요. 아, 추가하지 마요. 집중하실게요. 플래티넘 필드 일단 집중하실게요. 어허, 그 허위 광고하지 않으실게요. 아이폰이언이 경고 드릴게요. 아니, 이 오빠 그림도 안 그려. 인사도 안 해줘. 아, 좀 가. 아까부터 간다며. 너 왜 안 가? 이게 질척대니? 가! 가란 말이야. 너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
너도 가라 풀필로 퇴퇴퇴퇴퇴퇴 카 퇴.
야, 그림 그려줄게. 야, 그림 그려주면 취소해주냐? 아, 분명히 이거 두 판째라서 이거, 아, 이, 아, 이거 마지막 아니었어? 또? 아니네, 세 판. 안 한다고, 안 한다고.
어, 어떤 도구라도 손에 달라붙을 것 같은데요.
야, 내가 그림 그려줄게. 캘리그래피가 그거 아니냐? 글씨 쓰는 거? 이렇게 막 글씨 이렇게 그 예술적으로 쓰는 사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? 캘리그래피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, 여러분? 이런 붓 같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. <laughs> 낙서 아니야. 아, 낙서 아니야. 아, 잠깐만요. 부적이라니요. 아니, 봐봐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글씨 쓰는 거잖아. 봐봐. 맞지? 어렵다. 예술의 혼을 <laughs> 담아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테마 부적이라니요. 자꾸 왜 길게 뻗어지지? 조금만 살짝만 힘을 살짝. 어, 작가 사인 같은 거 들어가야 되거든요. 작가 사인 넣을게요. 캘리그라피 <laughs> 첫 작품 저장할게요. 아니지. 캘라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 글을 이용해서 리에다가 아가 되는, 그래서 캘라그라가 되는. 아, 이걸 모르시네. 아직 작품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셨구나. 원래 예술이라는 게 약간 남들은 이해 못할 수도 있지만 이제 그 아는 사람만 아는 미술 작품 같은 것도 그러니까. 아니, 글씨를 보고 술이 땡기면 어떡해요. 그려달라면서 그려달라고 해서 깜찍하게 하트까지 그려가지고 그려줬더니 술이 왜 땡기는데.
제가 대신 보내드리겠습니다. 더 못 보겠네요.
등은 호랑이, 턱은 제비 하고 있다.
잘 그렸는데 비슷하게? 아, 오색. 아, 그게 부족했구나. 아, 색이 부족한 거였어. 오색. 됐어. 아, 핑크요? 어, 그냥 마음이 핑크빛으로 예쁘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그림에 표현이 되는 게 아닌가. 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근데 원래 저처럼 이런 미술 작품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우리들은 알아. 우리들은 아는데 이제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그림을 딱 봤을 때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몇 가지 부분들이 있죠. 사실은 저 핑크색은 털이 뽑혀가지고 속살이 드러난 거예요. 분홍색으로. 까불다가 털이 다 뽑혀가지고 속살이 좀 드러난 거예요. <laughs> 그 봉황이라는 단어도 사실 참새면서 자기가 계속 봉황이라고 우기시는데 도대체 어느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자꾸 우기시니까 뭐. 사실 제가 알고 있는 모습은 일 번 모습인데 아, 자꾸 막 봉황이라고 하시니까.
봉황의 앞부분은 기러기, 뒷부분은 기린. 그렇다면 목은 무슨 부위인가? 못 맞추면 풀필 컨닝하면 두 판.
제비, 뱀, 뱀, 뱀! 아, 뱀! 아, 나 알고 있었어, 뱀! 턱은 닭! 아, 부리가 닭이었나? 알게 뭐야, 내가 봉황이 대가리가 닭인지 배, 모가지가 뱀인지 날개가 뭔지 내가 알게 뭐야, 알빵가? 봉황의 탈을 쓴 참새.